안녕하세요. 저희는 Cytiva 그룹이고요. 저희 Cytiva는 글로벌 공급자로서 치료제 개발 및 제조를 촉진하고 가속화하는 기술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Cytiva는 수백 년을 거슬러 올라가는 풍부한 유산을 갖고 2020년부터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고객은 기초 생물학적 연구에서부터 혁신적인 백신, 바이오 의약품 및 새로운 세포 유전자 치료법 개발에 이르기까지 생명을 구하는 활동을 수행합니다. 우리의 임무는 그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더 빠르고 안전하게 일하는 데 필요한 도구와 서비스를 제공하여 더 나은 환자의 치료 결과를 이끄는 것입니다. Cytiva는 현재 40개 사이트, 7,000명 이상의 직원을 보유한 33억 달러 규모의 글로벌 생명과학 리더로서 삶을 변화시키는 치료법에 접근하여 인류의 건강을 증진시키고자 하는 비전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저희 Cytiva는 다양한 규모와 범위의 고객에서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서 연구 및 제조 workflow의 효율성을 제공하여 혁신적인 의약품의 개발과 제조 그리고 환자에게 이를 전달하는 것을 보장합니다.